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이오 사업개발실 이동수 실장입니다.
비디 본부의 비디 이실 양은성 피엘입니다. <laughs>
현재 우리 회사는 백신이 주 사업 분야인데 필라 파이브라고 저희가 부르는 영역에서 세포 유전자 치료제, 특히 씨디엠오 사업을 이끄는 그런 분야를 맡고 있습니다.
해외 쪽의 뭐 기관이나 회사 같은 stakeholder들과 다양한 형태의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렇다.
<laughs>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얘기들을 미리 너무 다 생각을 하고 와가지고 제가 할 말이 없을 때 얄밉습니다. 네.
오.
점수 좀 땄나요?
<laughs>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laughs>
<laughs> 서로의 의견이 좀 맞지 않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 느껴지는 어떤 감정이지 팀원들을 미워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또 이거 보면서 아유 저런 꼰대 뭐.
그러니까. <laughs>
저희 에스케이그룹의 문화가 수펙스이기 때문에 최고 이상의 것을 추구하자라는 문화가 저희 목표에 녹아 있습니다. 너무 에프엠인데
오. 저희 회사에 또 추구하는 바 중에 하나가 행복입니다. 매일매일 또 행복하고 또 한 단계 발전하고자 하는 그런 자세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실의 목표는 필라 파이브를 성공적으로 진입하고 운영하는 것인데요. 현재까지 백신을 통해서 많은 성장과 SKBS 이 점 영을 달성했다면 SKBS 삼 점 영에서는 바이오까지 더해서 장기적 성장 및 기업 가치 제고까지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포트폴리오를 확충하고 해외의 어떤 생산 기지를 설립하는 부분에 있습니다. 글로벌 백신 허브를 설립해 나가고 있는 그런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부심을 느낄 것 같지 않았다면은 가족의 <laughs> 반대를 무릅쓰고 한국에 다시 오지 않았을 것 같고요. 최초일 뿐만 아니라 유일하게 코로나 백신을 개발했고 글로벌 기업들의 코로나 백신을 저희가 생산을 하는 등, 또 무엇보다 좋은 거는 따뜻한 프로페셔널이라는 그 문구가 저의 마음에 너무 와닿았어요. 그 배너를 딱 보는데 저의 심장이 뛰었던 그런 기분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백신이라는 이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SK바이오사이언스로서 분사를 해서 백신 전문 회사로서 그 입지를 다지는 좋은 기회를 경험을 했었던 부분들도 자긍심을 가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즐겁게 실행한다 라는 문구인 것 같습니다. 또 내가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걸 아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그것이 곧 즐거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저는 동료를 돕는다로 선택을 했는데요. 내가 성공할 때 다른 구성원들도 성공할 수 있고, 그래서 서로 돕고 남의 입장을 생각하고 그런 give and take가 정말 잘 될 것 같아서 동료를 돕는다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연구본부의 알큐에이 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연구원분들이 연구활동 진행할 때 규정이나 절차에 맞게 진행하고 있는지 점검하고 그 결과가 바르게 보고되는지를 검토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개발본부 소속 임상운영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백신 허가를 받기 위한 임상을 운영하는 부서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지씨피에 맞춰서 임상이 수행되도록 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신입 시절에 가장 많이 했던 말이 어, 어떡하죠? 였는데 이제 업무도 좀 손에 익고 어, 솔직히 저는 이제서야 좀 일을 사랑하게 된 기분을 느낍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다니는 것 자체가 뿌듯한 일인 것 같습니다.
역시 십 년 차 선배답습니다.
노사협의회 멤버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행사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회사 복지라든지 업무 환경에 대해서 고민하고 회사에 제안하는 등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본사의 고충처리위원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고충이나 혹은 업무상의 어려움 등등의 어려움이 있으실 때 상담을 해드리거나 혹은 유관부서를 연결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다.
일단 아니다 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저는 사실 저희 팀원들 진짜 사랑하거든요. 이미 친구들처럼 친하게 지내고 있어서.
제 친구들이 섭섭해할까봐 알큐에이 팀원들 사랑합니다.
아이, 그러면 친구들 사랑합니다. <laughs> 이에스티제이, 오, 웰던 이에스티제이세요?
이에스티제이. 어, 네.
어.
네, 검토하는 업무에 딱입니다. 엄격함이 진짜 중요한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상에서 규율, 원칙에 어긋난 행동 그 하나 때문에도 허가를 못 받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의 이런 성향이 임상 필드에서 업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즐겁게 실행한다, 일에 대한 즐거움을 잃지 않는 게 회사 생활을 행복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할 일을 파악한다 하겠습니다. 내가 과연 일 인분을 잘 하고 있나? 이런 걸 고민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앞으로 이 인분까지 해내는 그런 팀원이 되고 싶습니다.
점심시간 가장 즐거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 점심밥이 진짜 맛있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도 솔직히는 퇴근할 때 제일 행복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완제 생산실 디피원 소속 신은승 슈퍼바이저입니다. 백신 생산의 마지막 단계를 담당하는 부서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큐씨 분석팀 황동현 슈퍼바이저입니다. 제품 생산을 위해 원자재를 입고 시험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팀에서 중간 관리자를 맡고 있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가족 다음으로 두 번째로 사랑하는 게 일입니다. 처음 입사했을 때는 회사가 스카이리셀플루 하나만 생산하는 백 명 남짓한 규모였는데 당시에 에스케이케미칼에서 백신 한다고 하면 아무도 몰랐었거든요. 컴퓨터 백신 만드냐. 지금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고 하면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으니까.
비슷한 부분에서 뿌듯함을 느낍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코로나 상황에서 백신을 만든 것에 자부심이 있죠.
특별히 일이 커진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프로니까. 우리 황동현 슈퍼바이저님을 너무 좋아해서.
굉장히 친하답니다. 완제 생산실에서 스케줄도 미리 공유해 주시고 많은 도움 주셔서 저희 팀에서는 스케줄 조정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일의 목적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야만이 책임감도 가질 수 있거든요. 힘든 스케줄이 생기더라도 이해하고 진행할 수 있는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팀원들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슈퍼바이저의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누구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업무 분배도 고르게 하고 의견이 다를 때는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출근하면 일 시작하기 전에 팀원들 취미나 안부 묻는 걸로 시작합니다. 일부러 하는 건 아니고 진짜 궁금해서 이야기하는 건데, 그러고 나면 일도 더 즐겁게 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팀원들과 서로 대화를 통해 같이 문제를 해결하고 동료애를 느끼면서 즐겁다고 느낍니다. 저는 동료를 돕는다. 제가 하는 일은 훌륭한 동료가 없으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저희 팀원들 그리고 함께 협력하는 타 팀의 팀원들도 서로 돕고 즐겁게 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게 실행한다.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괴로우면 안 되잖아요. 일을 즐겨야 업무 효율성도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에스케이에 좀 잘 어울리는 노래 같아가지고 선곡을 했습니다. 네. 아, 즐겁게
실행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계속하고 계세요. 아, 이거 같이 나오는 거예요?
어, 이거 잠깐만.
아,
자, 내일을, 내, 내일을 사랑한다 하고.
자, 자, 내일을 사랑합니다.
동료를 돕는다!
동료를 돕는다!